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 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마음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오늘도 주 안에서 복되고 귀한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서요, 지상낙원이라고 불리는 그런 나라가 있습니다. 뉴질랜드입니다. 저 한 번도 가보지 못했는데요. 마치 어떠한 사람들은 에덴 동산의 한 부분과 같다라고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뉴질랜드를 굉장히 환경적으로 좋은 그러한 곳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아마 이번 코로나 사태 속에서도 가장 덜 영향을 받은 나라가 바로 이 뉴질랜드라는 그런 나라죠. 특별히 우리가 뉴질랜드 하면 떠오르는 그런 짐승이 하나 있는데 바로 양입니다. 주로 방목을 많이 하는데요. 뉴질랜드에서 키우는 그런 양들은 목자가 필요 없을 정도라고 합니다. 왜냐하면은 뉴질랜드는 이렇게 또 양을 위협하는 어떠한 주변적인 상황 속에서 이 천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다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말 양을 키워도 정말 편안하게 키울 수 있고요. 또 양도 어떤 그 스트레스 없이 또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그러한 지역이 바로 뉴질랜드라는 그러한 곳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그 지역엔 독특한 새들이 있는데 날지 못하는 새가 5종이나 있다고 해요. 우리가 아는 것처럼 막 키위 같은 건 새 있잖아요. 그리고 큰 뜸부기 같은 것들, 뭐 그런 것들은 등치는 큰데요, 날지를 못합니다. 근데 날개가 없어서 못 나는 것이 아니라 날개가 퇴화됐다고 합니다. 왜 퇴화가 됐을까요? 태어날 때부터 그들은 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들 위협하는 어떠한 천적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이 땅에도 먹이가 충분하기 때문에 그들은 굳이 정말 이렇게 힘들게 비행훈련을 하고 날 그러한 이유가 없기 때문에 그것들이 오히려 퇴화가 됐다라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이 퇴화된 것이 뭐냐면 환경이 너무 좋다 보니까 그것들을 쓸 필요가 없기 때문에 퇴화됐다라는 그런 뜻일 수도 있지요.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런 환경이 꼭 좋은 것만이 복이 아니다라는 것들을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좋은 환경 속에서 우리에게 정말 안에 있는 내재되어 있는 수많은 가능성들이 퇴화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문명의 진보도 어떨 때 일어났냐면 주로 어렵고 힘들 때에 문명의 진보가 나타나게 됐다는 것을 알 때에 환경이 항상 좋은 것만 우리는 복이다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들 환경이 좋은 것도 물론 복일 수 있지만 우리의 속에 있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놀라운 능력들이 이 땅 가운데 쓰임받는 것, 그래서 그것들이 나타나는 것, 그것들이 정말 진정한 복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고난은요, 때로는 우리가 피하고 싶고 또한 그것들을 경험하고 싶지 않지만 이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 안에 숨겨져 있는 이 가능성들이 나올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때에 그러한 고난의 기간이 우리에게 잘 해석될 때, 그리고 또 그것들이 잘 우리 가운데 나타나게 될 때에 인생의 복된 그러한 기회도 될 수 있다는 것을 오늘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오늘은요, 이러한 고난에 대해서 한번 다시 조금 더 깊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예레미야 48장 11절에서 13절 말씀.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도 되지 아니하였으므로 마치 술이 그 찢기 위에 있고 이 그릇에서 저 그릇으로 옮기지 않음 같아서 그 맛이 남아있고 냄새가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날이 이르리니 내가 술을 옮겨 담는 사람을 보낼 것이라. 그들이 기울여서 그 그릇을 비게 하고 그 병들을 부수리니 이스라엘 집이 베델을 의뢰함으로 수치를 당한 것 같이 모압이 그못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하리로다. 아멘.
우리가 예레미야 이제 그 뒷부분 46장부터 52장까지 이렇게 쭉 굉장히 긴 그러한 부분이지만 우리가 이것들을 이렇게 너무 좀 이렇게 빨리 넘어가는 그러한 이유는 뭐냐면은요, 먼저는 우리가 이번 주까지 제가 이제 새벽 예배를 마쳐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이 새벽 영상 찍는 거를요. 그래서 예레미야를 어떻게든지 빨리 좀 정리를 해야 되겠다는 그런 급한 마음이 들어서 좀 그러한 마음이 들기도 했고요. 그리고 또 한편으로 뭐냐면 여기 등장하는 그러한 이제 나라들 있잖아요. 46장부터는 그 이방 나라들에 대해서 쭉 심판한다는 그러한 내용이 나오는데요. 그 이방 나라 중에서는 애굽이나 블레셋, 모압, 암몬, 에돔, 심지어는 바벨론까지 하나님께서 그 주변 나라들을 다 심판한다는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전해주는 그러한 마지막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에돔, 어떻게 보면 모압, 또 애굽 뭐 할 거 없이 전부 다 한 캐테고리 안에 넣어서 그들이 왜 망할 수밖에 없었는지 오늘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특별히 오늘 이스라엘 주변 나라의 어떤 그 멸망에 대해서 오늘 예언하는 그러한 내용인데, 그 중에서 한 나라가 바로 이 모압이라는 그러한 나라죠. 이 모압이라는 나라는요, 다른 어떠한 나라보다 사실 그 이스라엘에게는 조금 더 의미가 있고 가까운 그러한 관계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모세의 장인인 이드로가 바로 모압 사람이고요. 또 우리가 며칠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레갑 족속도 역시 이 모압 족 출신이고, 그러다 보니까 이스라엘과 가장 가까이 붙어서 또 어떻게 보면은 가장 많은 영향을 받았던 나라가 이 모압이라는 나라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 모압이 망한 이유는요, 11절에 언급하기를 모압은 젊은 시절부터 평안하고 포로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즉 비유로 말씀할 때에 그 12절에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마치 그 포도주를 만드는 그런 과정에 비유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포도주를 만들 때 거기 포도 알갱이에서 포도즙이 나올 때까지 그것들을 으깨기 시작하고요. 또한 그 이제 그 침전물들은 다 가라앉고 거기 포도즙이 위에 뜨면은 그것들을 이렇게 걸러서 걸러서 그것들을 발효시켜서 좋은 포도주를 만드는 거죠. 근데 이 모압이라는 나라를 평가할 때는요, 이 핍박이 없기 때문에 마치 으깨지지 않은 그런 포도주처럼 오늘 거기에는 이 그릇 저 그릇으로 이 포도즙이 오늘 이렇게 옮겨질 필요가 없다는 거죠. 즉 뭐냐면 이게 으깨지지도 않았던 나라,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고통도 없고 정말 그들의 삶은 편안했기 때문에 한 번도 남들에게 그렇게 정말 이 핍박을 당해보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러한 좋은 그러한 포도주로 만들어질 수 없다라는 것들을 지금 비유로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은 지금 완전히 다 으깨져 버린 이 포도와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들을 이 모압이라는 상황과 어떻게 비교하면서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요. 오늘 이스라엘이 이렇게 으깨진 포도처럼 정말 이쪽 저쪽으로 옮겨지면서 이 고난을 당하고 핍박을 당한 이유는 뭐냐면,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그러한 이 그릇 저 그릇 옮겨지는 그러한 과정 속에서 그들을 더 정결한 하나님의 백성들로 다시 만들기를 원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마음이 있었다는 거죠. 그런데 모압은요, 그러한 과정이 없었다는 겁니다. 여러분들, 신앙이 이와 같습니다. 신앙은요, 어떻게 보면 가만히 두면은요, 그것이 좋은 것 같지만 그렇지 않고 신앙은 항상 가만히 두면 퇴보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그 신앙은 가만히 둘 때 우리 속에 이렇게 순전하게 자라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이러한 부패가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특별히 이번 코로나 팬데믹 기간 동안에 우리의 신앙이요, 어떻게 보면 가만히 두었기 때문에 더 많은 그런 부패가 일어날 수밖에 없었다는 거죠. 특별히 우리 가운데 그래서 필요한 것은 뭐냐면 이것들이 우리에게 영적인 그러한 고난이라고 생각을 하고 또한 이러한 고난 속에서 다시 일어나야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이 땅 가운데 부어진 그러한 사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인생의 때를 우리가 알지만 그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또한 더욱더 하나님이 성장시켜 주실 인생의 기회라는 것으로 우리가 생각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호세아 5장 15절을 보니까 저희가 고난을 받을 때에 나를 간절히 구하여 이르기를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찢으셨으나 도로 낫게 하실 것이요 우리를 치셨으나 싸매어 주실 것임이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고난을 어떻게 보면은 이 땅의 저주요 또 피하고만 싶은 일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주는 그러한 귀한 인생의 때라는 것을 인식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목처럼 고난이 불평과 원망으로 그냥 끝난다면은 그냥 고난으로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근데 고난이 고난으로 끝나서는 절대 안 된다는 거지요. 고난은 반드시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을 더욱더 깊이 알아가는 신앙의 성숙으로 이어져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요 파도가 아주 거센 그러한 지역에서 살아남는 그러한 조개가 있어요. 우리가 그것을 삿갓조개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그 물의 이 파도의 압력이 어떻게 보면은 그 시속 480km 이상의 그러한 이 놀라운 파괴력으로 매일매일 매 순간 정말 매 분초마다 몰아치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그들은 거기서 바위에서 떨어지지 않고 강력한 흡착력을 갖는 것은 뭐냐면 그 거센 파도를 묵묵하게 견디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그만큼 거센 곳에서 살아남는 것은 더 생명력이 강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땅 가운데 우리에게 고난의 파도가 밀려오고 또 우리의 삶 속에 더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우리가 무기력하여서 넘어지고 파도에 쓸려 이리저리 표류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러한 생명력을 가지고 거기 안에서 더욱더 영적으로 강해지고 담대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그 병들을 푸신다고 12절에 말씀하고 있는데요. 즉 어떻게 보면 시간차가 조금 있지만 뭐 모압이라든지 아니면은 여기 아까 얘기했듯이 애굽이나 블레셋, 암몬, 에돔 모두가 다 같은 운명입니다. 결국은요 망할 운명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바벨론도 예외가 아니라는 것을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오늘 이웃 나라들은요 어떻게 보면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고난이 고난으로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아는 백성은요 이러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게 될 것이고 또한 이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를 얼마큼 더 성장시켜 주실 것을 또 기대하는 그러한 심령 속에 하나님께서 굳건한 믿음의 반석에 우리를 세워주실 것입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이러한 바이러스 정말 팽창한 이러한 기간 지난 1년을 넘게 우리가 이렇게 잘 버티고 견뎠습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이 버팀과 또 이러한 이 고난이라는 기간을 통과했기 때문에 그만큼 우리는요, 그 안에서 부패하고 무기력해지는 것이 아니라 더욱더 주 앞에 나와서 이러한 인생의 기회에 하나님의 놀라운 그러한 주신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기회라는 것을 여러분 분명히 믿으시고, 아마 이제 이번 주까지는 우리가 이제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또 영상으로 이렇게 예배를 드렸다면은요, 이제는 주일날, 그 주중에 우리가 교회당에 나와서 오늘 이 새벽 이 대면 예배로 여러분 참석하셔서 정말 하나님 앞에 같이 기도하시고 또한 이러한 영적으로 부어주시는 이러한 고난 뒤에 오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의 현장 속에 또 저와 여러분들이 동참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인생의 아버지 때에 참 힘들고 어려운 때를 하나님 겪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여전히 또 인생의 어려운 때를 또 겪고 있는 자들도 있습니다. 하나님, 그렇지만 이 고난이 절대로 아버지 우리의 인생 속에 그냥 고난으로만 끝나지 않기를 저희들 소원합니다. 이러한 기회를 통하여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더 정결케 하여 주시고 우리 성도들의 심령을 더 하나님 정결케 하여 주셔서 또 영적으로 부어주시는 그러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공급받고 다시 믿음으로 일어나는 그러한 복된 기간들로 삼기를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셔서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또 이제 이 새벽에 하나님의 거룩한 제단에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성령의 기름 부음을 이곳에 허락하여 주셔서 모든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누리며 경험하는 그러한 인생의 복된 기회로 삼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